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나 하부야, 하부야, 채 해주세요. 어반입니다. 아이고, 잠이 오네. 영상을 찍는 지금 날짜는요, 오월 삼십일이 아니라 <laughs> 다섯 시 삼십 분, 다섯 시 삼십 분. 그래서 지금부터 한 시간 반 뒤에 루나 권도형 대표 이야기가 올라가는 거 제가 방금 녹화를 끝냈고요. 그리고 어휴, 목도라 일로 와라. 빠빠빠 졸렵다 목도라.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생생만 자, 목도라 일단 인사하자. 오랜만에 인사, 인사드리러 구독자분들에게. 자, 목도라 인사. 곤니치와. <laughs> 자, 아까 얼굴, 얼굴 한번 보여줘. 얼굴 한번. 오, 오, 잘생겼어, 잘생겼어. 자, 오케이. 아유, 귀여워요. 음, 내가 얘 먹여 살리려고 내가 열심히 이렇게 일을 한다, 내가. <laughs> 그래서 <laughs> 다시 이야기를 하자면, 어, 오늘 저녁 이야기가 남았는데 요거까지 찍고, 음, 자는 게 좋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마지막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영상은 뭐냐면, 대한민국이 역사상 최초로 역사상 최초로, 지구 역사상 최초로 사십 세 남자 미혼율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laughs> 넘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비비씨 뉴스에 나와서 되게 신기한 게 비비씨에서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 일이 그런 뭐라고 해야 할까, 인구 천만 이상의 국가에서 사십 세 들어가는 천구백팔십삼 년생 남성 사십 퍼센트가 미혼인 거는 지구 역사상 최초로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역대 최고의 고령화와 역대 최저의 저출산과 그리고 역대 최고의 미혼이 이제 동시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오고 있는 그런 나라가 되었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또 한, 하필이면 또 천구백팔십삼 년생이면 또 이제 나거든. <laughs> 나보고, 야, 너 왜 결혼 안 해? 이러면 하면 내가 씨발 할 말이 없다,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라고 할 말이 없는데. 근데 사실 이게 하기 싫어서 나도 안 한 건 아니었단 말이야. 그게 어쩌다 보니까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되게 됐는데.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 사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내 주변 친구들 돌이켜봐도 정말 정확한 숫자인 것 같아요. 나도 내 주변에 보면 열 명 중에 한 네 명 정도 결혼을 못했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내가 못했다고 얘기하는 게, 남자는 못한 게 절대 다수란 <laughs> 말이야. 남자는 진짜 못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여자들은 안 하다가 못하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 똑같은 천구백팔십삼 년생 여자들은 미혼자 비중이 이십오 점 이 퍼센트로 상당히 남자보다 십오 퍼센트나 낮습니다.
뭔가 이제 인구적인 불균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천구백팔십사 년생 인구를 봤을 때 남성은 삼십구만이고 여자는 삼십칠만이라고 하지만 같은 나이로 매칭되는 게 아니거든. 보통 이제 이렇게 여자들은 그 위 때 나이로 보통 일반적으로 매칭이 되잖아, 통계적으로 봐더라도. 그래서 거기에 대한 나이의 불균형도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여자는 결혼을 하려고 하면 그래도 남자보다는 조금 수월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내가 좀 이렇게 재밌었던 거는 뭐냐면, 내가 좀 이게 그나마 좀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 긍정적인 부분이 뭐였냐면, 음, 그거야. 여기 이 통계가 굉장히 암울해 보이지만 그래도 정말로 한 줄기 빛 같은 부분이 딱 그거였거든. 주택 소유 부분이 통계로 나와 있더라고요, 통계청에서. 그래서 기혼자 중에서 주택을 소유한 사람은 삼십오 퍼센트가 나왔고요. 천구백팔십삼 년생 중에 미혼인 사람 중에서 주택을 소유한 사람은 십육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힘을 합치는 것과 안 합치는 것 차이 두 배가 났다고 봐도 되는데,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우리 마흔 살의 기혼자 중에서 반대로 육십오 퍼센트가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집이 없다는 거야, 지금. 그지? 그래서 내가 항상 내 유튜브에 와서 라이브 방송 하다 보면 맨날 그 얘기거든. 어반이 형 집값이 너무 비싸서 결혼 못하겠어요. 이렇게 막 맨날 그 얘기를 해. 그 맨날 그 걱정해. 어반이 형 집값이 얼만지 아세요? 이러는데 저는 그때마다 얘기하는 게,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그런 사랑받는, 여자의 가득 찬 사랑을 받지 못하면 결혼이란 게 타산이 맞지 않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진짜 사랑하는 여자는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요구하지 집을 요구하지 않는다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그게 실제로. 그리고 내가 옆에 봤을 때도 그랬거든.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내 주변 사람들, 내 친구들은 전부 다 집을 해갔어. 되게 신기하게. <laughs> 그래서 울산이란 도시의 특성이 집값이 서울처럼 비싸지도 않고, 그리고 내 친구들은 결혼을 또 일찍 했단 말이야, 보통. 지금처럼 집값이 비싸지도 않고 그 싼 시기에 결혼을 해가지고, 뭐 이게 또 울산에 이게, 이게 중공업부터 현대차부터 대기업들이 많아. 뭐 엘지, 효성 엄청 많거든. 삼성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집 펴는 게 다 내 친구들 다 해봤는데, 근데 실제로 보게 됐을 때 기혼을 하고 결혼을 하고 어느 정도 힘을 합치면서 살아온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 명의 남자 중에서 천구백팔십삼 년생 백 명 중에서 육십다섯 명이 집이 없다는 거는 그만큼 여러분들이 보는 여론처럼 여자들이 집을 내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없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은 이 무주택 육십오 퍼센트 이거는 이 지표에서 굉장히 좋은 지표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선은 팔십사 년생으로서 그런 국가에 이바지하지 못해서 나도 이게 나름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긴 있는데, 걱정하지 마. 나는 언젠간 이게 현질해가지고 뭐 어떻게든 뭐 이제 동남아든 뭐 어떻게 현질해서 갈 거니까 <laughs> 나중에 근데 결혼하고 나면 한국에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이 상황이라는 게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안타깝죠. 이게 제가 늘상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뭐야, 어쩔 수 없는 거에 분노하지 말라고 하잖아. 근데 이 모든 상황들이 보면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온 것 같아. 복합적으로 항상 그런 뭔가 사회 현상들은 되게 불가항력적이라고 말해도 될 만큼 여러 가지가 되게 거지 같은 게 복합적으로 이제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결혼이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단순히 뭐 이제 국가가 앞장서 가지고 남자 여자 갈라치기 하고, 그리고 언론이나 미디어에서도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그지 안 좋은 것들을 주입시키고 흑사병을 퍼뜨리고 있는 것들, 내가 늘상 말한 사회의 균열과 분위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조창내놓고 있는 건 둘째 치더라도 시대가 변해가고 있단 말이야. 지금 와가지고는 시대 자체가 변해가고 있거든. 그래서 내가 여자라도 지금 실제로 여자들이 결혼 자체를 정말로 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여자들 입장에서도 가장 이상적인 결혼 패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의 부지 파워가 떨어져 갈 때쯤 <laughs> 근데 진짜 야, 너 내 남편이 되라 이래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사는 게 여자들도 그게 가장 이득이란 걸 알고 있어. 근데 지금 와서는 남자들이 굳이 그렇게까지 힘들게 살아야겠냐라는 것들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뭐 집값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그리고 시대가 변하고 소비 패턴이 변하고 사람들의 마인드가 변한 것들. 그래서 솔직히 나, 나라도 내가 여자라도 결혼 안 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 굳이 내가 결혼 같은 거 하지 않더라도 내가 내 부지 파워만 쓰겠다 이렇게 결심해도 얼마나 익사이팅하고 재밌게 살 수 있는 줄 알아? <laughs> 진짜 장난 아니란 말이야. 지금 같은 날에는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여자의 그런 이게 부지 파워를 기-, 진짜 엄청나게 파워를 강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나는 뭐 이 상황이 조금 이해가 돼. 다만 억울한 거는 이런 걸 굳이 국가와 미디어가 앞장서 가지고 박살을 냈어야 되는가라는 부분, 피해의식을 심었어야 하나 이런 부분들이 안타깝긴 하지만, 근데 뭐 이제 와서는 어쩔 거야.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라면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그나마 좀 정신승리를 하자면 이제는 결혼이라는 게 기본값이 아니게 됐단 말이야. 나도 지금 사십 퍼센트가 미혼이지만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 더 높아지면 더 높아졌지 더 낮아지진 않을 거란 말이야. 이런 기본값이 미혼이라는 게, 미혼이 기본으로 이제 사회의 그런 디폴트로 자리 잡게 되면 또 거기에 맞춰가지고 여러 가지 우리가 살 수 있는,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생기게 돼 있거든요. 그게. 그래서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이십 년 전에 마흔 살들은 이게 장가 못 가면 만날 수 있는 사람도 없어서 전부 다 시집장가 가가지고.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그나마 지금은 좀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두시고, 그리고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라도 우리가 열심히 연금 넣어두면 나이 들면 연금 많은 할아버지들한테 할머니들이 간다고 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런데 지금 내 개인연금이랑 아이알피 내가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연금 문의 이게 항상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저녁 영상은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는 조금 더 좀 즐거운 소식으로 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